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말씀사랑 교인들이 어떠한 직업 갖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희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일 하고 있나요, 지금은?
네, 저는 고객센터에서 고객 상담 일을 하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지금 하시는 일은 원하시는 직업과 맞나요?
아니요, 저는 원래 직장에서 인정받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여기저기 불려다니는 게 저의 꿈이었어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아, 대본이요? 아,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지금 막 하고 있거든요. 아니, 영상을 빨리 보내줘야 대본을 빨리 쓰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빨리 보낼게요. 네, 여보세요? 아, 자막이요? 아, 그거 아까 제가 다 보냈는데. 아, 다시 보내달라고요? 아니, 어디요? 어디 부분이 안 맞는데요? 아, 네, 거기 수정해서 다시 보낼게요. 네, 여보세요? 아, 다 됐어요, 다 됐어요. 5분, 5분. 5분만 이따 보낼게요. 아, 조금만 더 기다려줘요. 거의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이번 방송도 시청률이 너무 잘 나왔어. 반응도 좋고. 아, 역시 이 맛에 방송작 깐다니까. 아, 스크롤에 내 이름이 나갈 때 그 짜릿함이란. 역시 난 최고야.
네, 다음으로는 우리 김유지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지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시죠?
네, 저는 모자 사역이라고 아이들을 먹이고 돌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지금 하시는 일이 원하시는 일이셨나요?
아니요, 사실 저는 원래 유명해지고 인기가 많아져서 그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제 삶의 목표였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민 가수 유지킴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이죠. 올해의 가수상 시상하겠습니다. 올해의 가수상 수상자는 유지킴입니다. 축하합니다. 박수 쳐주세요. 우선 이 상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저를 이렇게 귀하게 키워주신 저희 부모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의 재능을 발견해주신 정태호 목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네, 다음으로는 우리 앞에 계신 손지수 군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회사 내부에서 외부 여러 IT 시스템들이랑 필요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를 설계하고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시는 일은 원하시는 일이셨나요?
아니요, 사실 꿈꿨던 삶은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많이 벌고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었어요.
인터뷰 한 번만 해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여기 자주 오시나요?
아, 네, 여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오는 것 같아요. 아이가 여기 거 아니면 짜파게티를 안 먹어서, 예, 그래서 자주 와요.
어디 사세요?
저 남양주에서 <laughs> 1시간 걸려서 왔는데, 지금 1시간 기다리고 있어요.
특별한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짜파게티인데 짜파게티에서 5성급 호텔 중식당의 맛이 나요. 그리고 사장님이 짜파게티에 1등급 돼지고기를 넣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돼지고기가 엄청 고소하고 쫄깃하고 아무튼 사장님이 짜파게티에 미친 사람이에요.
와, 사장님, 이거 메뉴 개발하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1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정말 노력해서 저만의 레시피를 만들었어요.
와, 시행착오 같은 건 없으셨어요?
시행착오는 많았죠. 사실 짜파게티를 매일 먹다 보니까 그냥 몸이 그냥 짜장이 되는 줄 알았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아, 이 메뉴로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세요?
매출은 생각보다 좀 나오긴 하는데 좀 겸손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한 달 기준은 한 1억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와, 진짜요? 와, 대단하시네요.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둘, 선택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임을 남들이 알 수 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여러분은 결코 넘어지지 않으며 우리 주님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서 최고의 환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나라에서 최고의 환영을 받게 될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임을 남들이 알 수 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힘써야 합니다. 힘써야 합니다. 힘써야 합니다.
오늘은 또 어떤 고객님에게 전화가 올까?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친절하게, 성실하게 열심히 잘해야지. 반갑습니다. 윤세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니, 그 어부장등 오늘까지 배송해주기로 했는데 아직도 안 오면 어떡해요? 저 당장 오늘 쓰고 나가야 되는데.
고객님, 확인해보니까 배송 예정일이 오늘까지로 되어 있으신데 고객님 저희가 배송 예정일은 늦어도 오늘까지 배송해드리겠다는 날짜이기 때문에 오늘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요. 혹시 오늘이 지나도 배송을 받지 못하시면 저희 쪽으로 다시 연락 주셔서 말씀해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유, 우리 상담원 언니가 너무 친절해가지고 내가 기분이 좋네. 알겠어요. 기다릴게요.
반갑습니다. 윤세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니, 내가 분명히 면도를 시켰는데, 왜 주택이 오는 거야? 집에 여자도 없는데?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상품을 잘못 수령하셨다고요?
아, 이를 처리를 똑바로 안 해요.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가 고객님 주문 내역 확인해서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상품 잘 받으실 수 있도록 접수 도와드릴 텐데요. 여보세요? 뭐? 강의가 변경이라고? 설사를 1시간 남았다고? 아, 어떡하지? 지금 갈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일단 알겠어. 아, 하필이면 이렇게 제일 바쁠 때 강의가 왜 아픈 거지? 내가 일을 괜히 시작했나? 아니야. 나는 그리스도인이니까 할 수 있어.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고 강의를 봐주는 모자상 선생님들도 있고. 그래, 다시 마음을 굳게 먹고 믿음으로 열심히 일하는 거야. 아, 오늘은 또 아이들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교사들과 하나들과 일하는 거 너무 기대돼. 빨리 일하고 싶어. 빨리 가자. 좋은 아침.
아이고, 우리 애기. 오, 울지 마. 이모가 안아줄게. 아이고, 자니야, 사랑해. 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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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니. 응?
오늘 고객사에서 나한테 인터페이스 에러 원인을 확인해달라는 요청이 왔어. 복잡하긴 하지만 괜찮아. 나는 그리스도인이니까. 오늘은 또 어떤 일이나 기다리고 있을까? 정말 즐겁고 설레.